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연말 연초를 보내고 굉장히 어, 분주한 가운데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자, 코로나가 지금 삼 년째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 또, 또 무슨 새로운 변이가 또 나, 나왔다, 또 잔뜩 긴장들을 하고 있는데, 아, 올 한 해도 여러분들 건강한, 예, 한 해로 또 잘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예고한, 지난주가 아니죠. <laughs> 지난편에 예고한 대로 오늘은, 어, 과연 인류는 노아의 후손인가? 예, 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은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라고 아주 명쾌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칠 장을 보면은 드디어 세상에 홍수가 시작이 됩니다. 지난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죄악의 선을 넘은, 지난 편이 아니라 설교 시간이었네요. 헷갈리네요. 네, 죄악의 선을 넘은 인류 역사를 하나님께서 리셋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싹 다 없애지 않고 어떻게 해요? 노아 가족들만 종자 가족으로. 네. <laughs> 씨죠, 씨. 종자 씨 아시죠? 네. 노아의 가족들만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후손의 입장에서는 어떤 일이 생긴 건가요? 홍수 이전의 세상이 과연 어떤 문명이었고 어떠한 역사가 있었는지 알 수가 없는 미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예, 알 수가 없죠, 지금. 전설로밖에는 우리가 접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와중에도 학자들은 이렇게 리셋된 세상을 연구하면서 수백만 년에 걸친 아주 방대한 진화의 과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네. 자, 그런데 세상의 인류학자나 진화, 진화론자들이 보았을 때 인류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를 대략 오만 년 전부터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크로마뇽인의 출현을 어, 그 시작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인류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를 오만 년 전 크로마뇽인. 근데 여기서도 또 재밌는 게 나오는데, 좀 더 그 위로 거슬러 올라, 올라가다 보면 어, 학자들이 어떤 이론들을 내냐면은 교배 이론 혹은 또 교체 이론, 이런 이론들을 내세워서 어, 종들 간에, 인류의 그 종들 간의 여러 가지 그 과정들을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교배 이론이나 교체 이론이 무엇인가? 화면을 한번 보, 보시, 보시면, 자, <laughs> 교배 이론은 뭐냐면은 호모 사피엔스가 아라비아 반도에 정착했을 당시 이미 그 땅에 자리 잡고 있던 다른 종류의 인간들과의 교배를 통해서 서로 종 간에 그 피가 섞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인류는 바로 그 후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럼 교체 이론은 무엇이냐? 교배 이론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호모 사피엔스와 다른 종들, 예를 뭐 호모 에렉투스, 에렉투스, 그죠? 예. 등 서로 다른 종은 혼합하지 못했고, 뭐 유전자적으로도 불가능했고, 또 종 간에 서로 반감이 있어서 심지어는 인종 학살이 일어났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인종 학살도 일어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살아남은 종이 오늘날의 인류 조상이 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교체 이론입니다. 말이 좋아서 이론이지 그냥 저는 설 같아요. 설. <laughs> 확실한 무슨 책을 보니 읽어보면은 확실한 무슨 어떤 근거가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추론이죠, 추론. 네. <laughs> 근데 이걸 하여튼 학술적 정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런 이론 저런 이론이 막 오다가 현대 인류의 조상을 대략 칠만 년 전에 동아프리카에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학자들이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각 시대별 인간 종들의 교차 시기에서 일만 년, 일만 년 전까지 현재 인류의 조상인 사피엔스만이 살아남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지금 연대가 막 기본적으로 만 년, 몇, 칠만 년, 오만 년 이러니까 굉장히, 예, 감이 잘 엄청난 세월인데 너무 쉽게 계산들을 하죠. 네.
그리고 이 사피엔스만이 살아남은 이유에 대해서 언어를 꼽고 있습니다. 언어. 자, 이 언어에 대해서는 좀 이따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이 양 이론에 대해서 물론 상호 모순적인 부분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진화론 학자들에 의해서 대략 칠만 년 전부터는 인류가 하나의 종으로부터 파생되어 나왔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노아의 자손으로부터 나왔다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는, 인지를 하는데 학자들은 칠만 년 전부터 비로소 하나의 종으로부터 인류가 퍼지기 시작했다. 오늘날의 인류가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나온 계산되는 인류의 역사를 따져보면 대략 한 뭐 오천 년 이렇게 뭐 칠천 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대략 일만 년을 전후로 이렇게 계산들을 하더라고요. 학자들이, 성경 학자들도. 예. 그런데 그렇게 봤을 때 아주 묘하게 성경의 인류 흔적, 흔적과 비슷한 듯 다르면서도 아주 유사한 방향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진화론, 진화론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흐름이 다니는 차이, 뭐 몇만 년 막 이렇게 다니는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그 흐름은 아주 유사하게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묘하게. 네. 이런 현상들은 아주 자주 발견할 수 있는데, 인류의 흔적을 어, 지형적 또는 환경의 영향으로 분석한 내용을 보면은 학자들이 동물들이 어느 시기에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확 사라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어느 한순간에 모든 동물들이, 지구상의 동물들이 사라졌대요. 네. 그 발굴에 의하면. 그거는 부인을 못하는 거죠. 한순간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한순간에. 그런데 그 원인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부분을 꼽자면, 인류가, <laughs> 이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건 이제 연장입니다. 인류가 언어를 사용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우연한 사, 사건이래요. 우연하게 하게 됐다. <laughs> 우연한 계기를 통해서 언어를 구사하게 됐다. 이야기를 하게, 하게 됩니다. 합니다. 그런데 이게 우연이 너무 이제 추상적이니까는 학자들도 좀 면이 안 서죠. 그래서 말한 게, 표현을 한 게 뭐냐면은 돌연변이 현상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돌연변이. 쭉 인류가 진화론적 관점에서 봤을 때 조금씩 조금씩 뭐 단어 하나 뭐, 뭐 손짓 발짓해서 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뭐 언어적 체계가 발전된 게 아니라 어느 한순간에 돌연변이가 나타나서 <laughs> 그로 인해서 언어가 쫙 나왔다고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인류가 언어를 구사하게 됐다. 웃기지 않나요? <laughs> 이거는 마치 빅뱅 이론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어느 날 우주가 뻥 하고 생겼다. <laughs> 뻥이야. 네. 그런데 제가 이거 지난번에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주가 한순간에 뻥 생긴 거랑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한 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예. 하나님이 하나님의 에너지로 우주를 창조하실 때 그 에너지로 인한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을 것이고 그게 바로 곧 빅뱅 아니겠습니까? <laughs> 재밌는 점은 이 빅뱅 이론을 처음 주창한 사람은 바로 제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 그 카도레, 아, 성, 성공회인가요? 성공회 그 신학자 겸 어, 물리학자였다라는 점입니다. 최초로 빅뱅 이론을 주창한 사람이. 그리고 재밌는 것은 빅뱅 이론을 왜 주창을 했냐면은 창조론을 과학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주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게 오늘날에는 오히려 어, 창조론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이론으로 쓰여지고 있죠. 근데 저는 빅뱅 이론 처음 접했을 때부터 의문점이 들었어요. 의문점. 예. 한순간에 뻥 하고 폭발했어? 그거랑 한순간에 우주 창조, 창조된 거랑 우주가 말씀에 의해서 뭔 차이가 있는 거지? <laughs> 과학적으로? <laughs> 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예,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었는데, 이 언어를 학자들이 이 언어를 인류가 언어를 구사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도 이런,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흥분을 하니까 막 또 말이 더듬네요. 네, 다시. 어느 날 갑자기 인간들이 어느 특출한 돌연변이에 의해서 언어를 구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학자들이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예, 유발 하라리의 책인 사피엔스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성경은 또 과연 명쾌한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대홍, 대홍수 사건 이후 지구 전, 지구는 아주 전체적으로 근본적인 변화를 초래하였죠. 네. 이거는 지구의 환경이 진화론, 진화론적 측면에서 보았을 때 발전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퇴보한 겁니다. 퇴보. 진화론자, 진화론자들은 어떻게 해요? 최초의 우주가 발생되고 지구가 탄생되면서 지금까지 지구는 계속 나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인데, 성경적인 관점에서는 지구는 홍수, 노아 홍수 이후에 퇴보한 거죠. 환경적인 재앙으로 인해서 퇴보한 겁니다. 그럼 뭐죠? 인류의 죄로 인해서 우리는 형벌을 받은 거고, 인류가, 아, 지구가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완벽한 낙원의 모습에서 홍수로 인해서 그 모습이 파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퇴보한 거죠. 네, 퇴행한 겁니다. 환경이. 그래서 인류도 죽지 않는 존재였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고, 또 홍수로 인해서 대기가 파괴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도 한 천 년은 살았는데 팔백 년, 구백 년, 짧게 살아도 오백 년 이상은 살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수명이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재앙이죠. 예, 그야말로. 네, 인류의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는 자연적으로도 또 우리 스스로도 재앙적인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아주 혁명적인 어떤, 어떤 격변으로 인해서 지구의 나이를 정확하게 계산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더니 학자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인류학자들이나 지질학을 연구하는 사람들, 또 진화학자들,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연대 측정에 대해서 본인들, 본인들도 상당한 회의감에 빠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 그런 회의감이 왜 들 수밖에 없냐면은 학자들별로 공통의 어떤 사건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해서 어떤 연대를 발표하는데 그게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서로 대충 비슷한 게 아니라 굉장히 오차범위 이상으로 차이가 납니다. 완전 시대가 다를 만큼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 간에도 결국 자신들의 검증 방법에 대해서 회의감이 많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뭐, 네, 이렇게 뭐 허점이 많은 여러 문제들을 뒤로 하고라도 어, 진화 인류학, 진화 인류학, 뭐 환경학적 관점에서 보더라도 어, 인류의 이동 경로가 고대 근동 그리고 동아프리카 지역을 기점으로 해서 퍼져나갔다고 보고 있는데, 재밌는 거는 노아의 세 아들들이 이제 점점 이제 자손이 번창해서 퍼져나간 경로와 비슷한 길을 따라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도를 한 두 장을 띄워놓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지도를 보시면은 흑백 지도하고 이제 칼라 그림 지도가 있는데 두 지도의 인류의 이동 경로가 비슷하죠. 재밌는 거는 하나는 진화론적 관점에서 최초의 인류가 나오면서 퍼져나간, 인류가 퍼져나간 경로를 표시한 거고, 또 하나는 노아, 노아의 자손들이 퍼져나간 경로입니다. 근데 둘의 경로가 비슷합니다. 그럼 어느 것이 진화론적 입장에서 본 지도일까요? 네, 흑백 사진입니다. <laughs> 네. 네. 재밌죠? 결국 세상의 학문이 인류의 기원을 추적하고 또 유적을 발굴해서 어, 창조론을 부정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갖다가 입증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성경이 제시하는 방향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오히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사건들을 입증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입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간 예. 자, 진화론적 시각에서 노아 홍수 이전의 세상과 홍수 이후의 노아 가족들이 퍼져나간 경로들 사이의 간극을 아까도 말했지만 어느 한순간에 그 동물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을 때 학자들이 그거로 설명을 못했다고, 못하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노아의 가족들이 퍼져나간 경로들 사이에 간극이 있습니다. 이 간극을 학자들은 또 빙하기라는 설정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빙하기가 있었다. 지구에는 빙하, 오랜 기간 빙하기가 있었다. <laughs> 네. 근데 이 빙하기가 꽤 길어요. 그런데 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동물들이 사라진 거는 점차 사라진 것이 아니라 어느 한순간 어느 기점을 통해서 한순간에 갑자기 팍 사라진 거예요. 예. 여러 가지 네, 차이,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자, 학자들이 이러한 인류 기원에 대한 시간적 증명의 수단으로 대표적인 방법이 탄소연대 측정법이라는 것이 있죠. 네, 그런데 이 탄소연대 측정법도 뭐예요? 굉장히 허점이 많고 문제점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어, 드러나고 있죠. 네. 왜냐하면 이 탄소연대 측정법으로 학자들이 뭐 여러 가지 이제 유적들을 이제 연대를 측정하는데 오차가 너무 심한 거예요. 네, 학자별로. <laughs> 예. 이게 측정 방법이 정확하다면은 누가 어느 사람이 측정을 하더라도 오차는 좀 있을지언정 좀 비슷하게라도 나와야 되는데 너무 터무니없이 나오니까 네, 허탈한 거죠. 학자들 사이에서도. 하여튼간 이렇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성경은 일관되게 노아의 자손들로부터 인류가 퍼져나왔다. 확고부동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세상의 학문은 뭡니까? 그것을 애써 부정하고 부정하고 부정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고, 예, 이론을 내세우고 추론을 하고 증거들을, 유적들을 발굴해서 그거를 연대를 측정하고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허탈감에 빠진다. 미궁에 빠지고 모순에 빠지고, 그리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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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좀 뭔가 조각, 조각을 이렇게 맞췄는데 보니까는 성경의 흐름과 비슷하고 <laughs> 네. 이런 지금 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네. 하여튼간 제가 여러 책들을 보면서 어, 재밌는 부분들을 많이 예, 발견했습니다. 이래서 사람은 책을 읽어야 된다. <laughs> 네. 네.
성경에서 우리는 많은 지혜를 얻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지혜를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의 학문도 인문학도 좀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 인문학에 매몰이 되는 것이 아니라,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성경을, 말씀을 돋보이게 해주는 것입니다. 인문학이 성경의 권위를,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경의 권위를 뒷받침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쯤에서 정리를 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자, 언어에 대해서, 아까 잠깐 언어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죠. 자, 인류의 언어가 하나에서부터 파생됐다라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신화적인 흐름에서 역사 시대로 바뀌는 그 연결 시점 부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